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장지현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네, 일단 뭐 배성재 캐스터가 지금 텐션을 올려놔 주셔서 덩달아 흥분되고 있습니다.
카림 벤제마, 슈테판 키슬링, 중원을 지켜냅니다. 자, 벤제마 어떤 선택을 할까요? 원래는 SN인데요. 마이클 에시앙이라 부릅니다. 자, 좋은 패스예요.
네, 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
모드리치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감독이 코너킥을 얼마나 준비했을까요?
네, 코너킥 준비 아마 많이 했을 겁니다.
바로 올려야죠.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아, 이건 뭐 주심 명백한 페널티킥 판정 맞습니다.
박스 안쪽에서의 반칙 역시 페널티킥이 주어집니다. 동점 상황이 깨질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었는데요. 네, 이 상황에서 페널티킥. 글쎄요, 어느 팀이 웃을까요?
페널티킥을 막아냅니다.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슈테판 키슬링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공 벗어납니다. 골킥. 모드리치입니다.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카카입니다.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호나우두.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아, 연결 좋았어요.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정확하군요. 이 선수 역시 노련합니다. 아주 멋진 마무리.
아, 대단합니다. 정말 아름답고 우아한 득점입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상대의 스로인이 됐습니다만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자, 빠르게 그대로 던집니다.
네, 그대로 이어가네요.
한 골 차이를 이렇게 좁히지 못하는군요. 아, 동점골의 기회를 놓칩니다.
그렇습니다. 한 점 차로 리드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찬스 정말 아쉽네요.
네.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카카, 마법 같은 패스를 넣을 수 있을까요? 호나우두 멋진데요. 수비를 제쳤습니다. 어디로 차나요? 네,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열렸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아, 뒷공간이 활짝 열려 있었는데 이걸 골로 연결하지 못합니다.
아, 정말 배후 공간이 열려있던 완전한 역습 기회였는데 이런 기회 많이 오지 않거든요.
스로인으로 전개하겠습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문 앞으로 연결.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발베르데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슈팅. 아, 이 속공 찬스에서 결정적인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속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요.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결정적 기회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아, 느린 그림으로 다시 보니까 골키퍼가 골대를 비우고 나왔어요.
하하, 정말 한 팀이 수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것은 키퍼가 골문을 비우고 나오는 겁니다.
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간결하게 가야죠.
전반 종료 휘슬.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주목되는 선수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또 후반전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또 그 선수들 한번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아, 코너에서 맨마킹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진들 수비 포지션.
그대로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런 걸 영국에서는 one-timer라고 하는데요.
네,
바로 때리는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시도는 좋았죠. 상당히 좋은 위치 선정과 움직임 속에서 원터치 슈팅이 나왔습니다.
반칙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자, 마르셀로, 모드리치, 노이어 어렵지 않게 잡아냅니다. 슈테판 키슬링, 발로텔리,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결국은 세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호나우두, 펠레의 재림, 브라질의 또 다른 축구 황제, 이것이 바로 호나우두입니다. 해트트릭입니다. 해트트릭. 오늘 이 선수는 공을 건드리면 들어갑니다.
야, 정말 이 선수는 좀 몰아치는 데 능한 것 같습니다.
카카죠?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아깝습니다. 부담 없이 때려보긴 했습니다만 지금 같은 마무리는 좀 아쉽군요.
뭐 슈팅이 좀 빗맞을 수도 있죠. 다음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공 잡는 발베르데. 자, 밀리탕입니다. 페를랑 멘디가 움직입니다. 발로텔리인데요. 자, 이건 반칙이죠.
네, 이건 뭐 명백합니다.
카림 벤제마예요. 부심이 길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발로텔리인데요. 다비드 실바. 상대의 패스길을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페를랑 멘디.
경기는 막바지입니다. 오늘 일방적인 경기였는데요. 득점을 많이 기록한 팀에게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대 팀에게도 위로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군요. 루카 모드리치,
자, 찬스입니다.
다비드 실바. 네, 선수들 다시 반대 진영으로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골킥입니다.